아, 우리 다롱이 또 아주 오늘 목욕하냐고 하라고 아주 전쟁했, 전, 다롱이랑 전쟁했습니다. 아주 얼굴만 좀 씻겼는데 안 들어가. 저게 좋은가 봐요. 그래서 내일 씻기려고. 안 들어가는 건 어떡합니까? 아, 참 고집도 얼마나 센지. 어휴. <laughs> 그래서 안 씻는다 그래갖고 저렇게 놔뒀, 놔뒀습니다. 얼굴만 대충 씻겼습니다. 아, 참. <laughs> 밥 맛있게 먹죠? <laughs> 아마 가까이에서 보면은 아, 정말 맛있게 먹습니다. 예. <laughs> 날씨가 화창해서 아, 하도 비가 와갖고 벌통 위에 덮는 거를 못 열어줬습니다. 오늘 말리려고 벌통 위에를 이렇게 싹 걷어줬습니다. 아주 벌들을 활동이 아주 그냥 아침에 어디서 꿀이 들어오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주 바쁩니다, 저희 벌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어디 가서 신나게 놀다가 더우니까 물 담그고 있습니다. 음. 아이고, 너는 제대로 다니? 위에서 아주 신선한 물이 내려오는 거 마시고. 음. 양반이요, 우리 아름이는. 음, 양반. 그래, 지금 추울 텐데. 아름아, 추워 이제. 어, 되잖아. 나와. 추워 이제. 나와. 일어섰! 싫어? 일어섰! 응. 춥다 이제. 나와. 나와. 지금 추워. 추워. 여기서 털지 말고 저, 저쪽에서 털어. 저쪽에서. 응. 안녕하세요, 고산자연인입니다. 아, 자, 쌀이도 이렇게 커졌습니다. 오, 많이 커졌어요. 자, 이야, 여보세요. 음, 빨간 쌀이. 아, 이거는 독성이 <laughs> 맞아. 이게 왜 땄지? 음, 독성이 강해갖고 이건 배 아픕니다. 이건 <laughs> 아무리 우려도 배 아파요. 예, 저는 괜찮은데, 아, 좀 양, 장, 장 약하신 분들은 저거, 아, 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이야, 여기도 있는데? 이야, 이거 뭐야? 이야, 똑. 아, 이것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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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깨졌다. 이것도 빨간 쌀인가? 아, 빨간 쌀이네. 그죠? 요. 음, 빨간 기가 있네. 음. 자, 요건 놔두자. 오, 쌀이가 어, 많이 컸습니다. 이제 이 정도 크면은 이제 <laughs> 능이도 나오겠지요? 아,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나오네. 어, 싱싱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 보니까 이름, 이름 모를 버섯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뭐야? 어, 아름이. 어이, good morning. 아름아, Good morning. 아이, 왔어? 어디 갔다 왔냐 또? 또 뭐 비비고 왔네. 저 목, 목이 시커먼 거 보니까 또 멧돼지 똥에 너도 비비고 왔냐? 막 밟고 다니지 마라 지금. 아름아, 나온다. 야, 아름아. 야, 아름이 낭자. 막 돌아다니면 안 돼. 아유, 응? 알았지? 어. 너도 능이 찾아. 아이, 참. 야, 요런 게, 봐보세요. 요런 거 능이 같아. 응. 요런 게 올라오면은 이제 오늘 내일 한다는 것 같은데, 예? 잘 봐야겠습니다. 예. 어? 아우, 아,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어떻게 이렇게 비슷하냐, 능이랑. 이야, 그물버섯. 아, 여기도 있네요. 이야, 니네들 진짜 아주 둔갑술이 엄청나구나. 이렇게 보면 능이 같습니다, 완전히. 오, 참. 아주 쌀이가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름아, 천천히 당겨. 어? 아롱낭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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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올라온다. 아이고. 그래, 마, 마음대로 밟고 다녀라. 응. <laughs> 아름아, 천천히 다녀. 오늘 멀리 안 가네, 그래도. 우리 아름이. 희한한 버섯 발견. 하나 따볼까요? 그물버섯이네, 그죠? 그물버섯과네. 냄새. 오, 이거 맛있는 <laughs> 냄새 나는데, 이건? 이야, 쫀득쫀득합니다, 아주 그냥. 어. 쫀득쫀득하네. 자, 톡톡톡톡. 뭐야? 이거 왜 코, 콩장이 떨어져 있지? 콩장. 이게 아니라 고라니 <laughs> 똥입니다. 아유, 참. <laughs> 아, 여기는 버섯들이 왕창 썩었다가 아, 또 탄탄하게 또 올라옵니다. 아이고, 그냥 아침에 어, 오늘 엄청 쌀쌀했습니다. 어, 추워갖고 이불도 덮었습니다, 오늘. 추워서. 뭐냐? 뭐가 올라. 버섯이긴 버섯인 것 같은데. 아, 이럴 때 정말 감기 조심해야 돼요. 갑자기 이렇게 싹 추워졌을 때는 이제 이불도 두꺼운 걸로 다시 예, 피고, 밤에는 저 창문도 좀 많이 닫고 주무셔야 됩니다. 감기 걸리면 큰일 나요. 예. 아셨지요? 야, 너는 너만한 걸, 너보다 더 무거운 걸 끌고 가냐? 아이고, 어디냐? 아이고, 자기보다 더 큰 걸. 음. 얘도 지금 월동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월동 준비. 개미도 월동 준비하니까, 예, 이제 우리 월동 단단히 하세요. 예, 겨울 내내 이제 일용할 양식 <laughs> 챙겨 드시고. <laughs> 뭐야? 어, 왔어. 어, 그래도 너는 저 밑에서부터, 응? 헥헥대고 오는구나. 아, 역시 우리 아름이는 양반이야. 어? 아름이 앉아봐. 어? 그래, 아름이 봐봐, 어디 두, 어우, 여기 뭐 이렇게 또 이쪽 봐봐, 이쪽. 아우, 또 똥에, 똥에, 너도 똥에 비빈 거야? 아, 냄새. 아, 야리꾸리한 냄새 난다. 냄새 맡기 싫이 먼저 간다고? 아, 아직, 아, 제가 초정밀 탐색을 해봤는데, <laughs> 아, 진짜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아직 한, 진짜, 진짜 뭐 오늘 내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오늘 내일 나오는 건 아주, 어, 버섯들이, 뭐 희한한 버섯들이, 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 많이 올라와요, 아주. 이제 조금 있으면은 올라오겠네요. 아, 저쪽으로는, 어, 다롱이를 데리고, 어, 가, 가봐야지. 또 다롱이 또 안 데리고 가면 또 삐습니다. 어. 이거 봐요. 또, 어휴, 노란 버섯이 또 올라오네. 아, 버섯들은 상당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지? 이거 땅 느타리인데? 땅 느타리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음, 음, 땅 느타리 맞는데 이거? 이거 봐요. 여기도요. 이제 또 막 나오는데? 요, 요, 오, 자, 여기도 이렇게 나오네. 이게 비가 많이 와서 또 나오나? 요, 봐보세요. 이렇게. 자, 또 나오고 있습니다. 어, 몇 개 따가서 볶아 먹어야겠네. 밤. 오, 야, 하나 까먹다가 밤이, 밤이, 야, 산밤이라 크진 않네요. 그래도 요런 거 맛있습니다, 아주. 예. 아이고, 벌써 어디서 굴러고 왔습니다. 다롱이. 다롱아, 아는 척 좀 하고 가자. 아이고 참. 일로 와, 다롱아. 어, 얼른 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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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다롱아, 가자. 아우, 새카매갖고 아주. 어우, 꼬질꼬질. 뭐 있나? 없네. 밤 까먹고 있습니다. 밤. <laughs> 음, 달짝지근하니? <laughs> 맛있는데요? 음, 음, 넌 뭔 맛이냐? 음, 어, 맛있는 냄새. 음. 음. 꾀꼬리 버섯이 나오네. 방패꽃버섯. 이거 보호종이죠, 이건? 네, 이건 건들면 안 됩니다. 보호종이라. 꾀꼬리. 오, 큰데. 오, 큰데. 여기도 있네. 깨끗하니. 오. 아, 여기도 능이가 많이 나오는 곳인데 아직 안 보입니다. 여기 쌀이, 여기는 쌀이도 안 보이네, 이쪽엔. 어, 저거 쌀인가? <clears throat> 아, 쌀인데 녹았습니다. 네. 짜잔, 짠. 썩었나? 음, 괜찮아. 에이, 얘는 못 먹어. 다 헐렁헐렁헐렁. 여기 또 있다. 음, 쌤뺑이. 자, 많이 땄습니다. 오, 여기도. 으쌰. 에이, 얘 썩었다. 어, 여기 꽤 많네. 음. 얘도 썩었고. 오, 좋은 놈 하나 있네. 오, 좋다. 오, 먹은 만큼 또 땄습니다. 어, 저기 나무가 몇 그루가 쓰러진 거야. 야, 오래 쓰러진 거니까 내년엔 느타리 좀 많이 나오겠네요.
이게 솔버섯인가 이게? 아까도 이거 이거 아까도 본 것 같은데, 아름이랑 다닐 때. 그죠? 솔버섯 같기도 하고. 아, 깜짝이야. 뭐야? 아이고 참. 야, 원래 원래 돌아가시겠네 진짜. <laughs> 나 돌아가시겠다 진짜. 야, 혓바닥 봐. 아우, 다 흙 묻어갖고. 어. 뭐, 뭐 트름까지 하는 거야 지금? 뭐 먹고 왔냐 너? 야, 못 말리겠다 진짜. 아롱이 낭자. 아, 다, 다롱 낭자. 너 진짜 이러기요. 너 이러기 웃기다 진짜. 응? 씨, 더러워도 진짜 너무 더럽다 너. 앉아. 앉아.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우리 허심탄회하게, 허심탄탄하게 좀 말 좀 해보자. 반항하는 거야? 남자친구 안 만들어준다고? 그 네가 만들어야지. 어? 다롱아, 봐봐 좀. 아이고, 시켜봐. 깜짝 놀랐네. 아우 참. 최고 시커먼 거 같고 같기도 하고 오늘. 아, <laughs> 모르겠다. 네 마음대로 해. 가자. 빨리 목욕하러 가자. 가. 가. 아이고 참. 아우, 저거 이걸 우째유 이걸. 아이고 더러워 죽겠네 아주 진짜. 이쪽으로 가야지. 가자 목욕하러. 아이고 우리 다롱이. 다롱아, 다롱아, 고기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이고 시커매라. 어디서 또 신나게 굴, 굴르다 왔네. 아이고 몰라. 알아서 해.